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여자 기성전 결승 일 구, 우리가 그토록 원했던 그 매치, 김은지 선수 대 최정 선수의 대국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은지 선수가 흑이고요, 백이 최정 선수인데요. 아, 정말 우리가 얼마나 기다렸던 그러한 결승전입니까? 자, 지금 김은지 선수는 양화점 포석을 두었고요, 최정 선수는 화점 소목을 두었습니다. 그러자 삼삼을 파고 들어왔어요. 최정 선수도 막아내고요. 자, 지금 요렇게 한 칸을 띄었단 말이에요. 그러자 최정 선수가 하나 찔러두고 가만히 젖혀갔습니다. 그러자 이제 김은지 선수가 중앙으로 두텁게 밀어왔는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보통은 이곳을 파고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흑이 요렇게 두어서 이정석, 여러분 흔히 지금 최근에 말, 많이 불리는 김은지 정석으로 아주 복잡하게 이끌어 가려고 하는 게 김은지 선수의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최정 선수도 김은지 선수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삼삼 파는 걸 하지 않고 갈라치기를 했습니다. 자, 이곳 갈라치기를 했어요. 그러자 한 칸을 띄워두고요. 최정 선수가 다시금 이렇게 걸쳐갔습니다. 그러자 김은지 선수도 지금 무난하게 받아주었고요. 최정 선수 또다시 이곳을 압박하면서 이렇게 다가서기를 했는데요. 이 장면에서 김은지 선수가 손을 빼고 소목을 걸쳐갔습니다. 최정 선수 일단 붙여뻗기 해놓고요. 자, 지금 여기까지 지켜놓으니까 여기서 이제 김은지 선수가 조금 생각을 하다가 이곳을 두었는데요. 아, 이수 의미가 있어요. 보통이라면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두고요. 백이 이 자리가 급소라서 뻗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이렇게 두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포석인데, 이렇게 두게 되면 최정 선수가 이러한 스타일은 어찌 되었든 간에 뭔가 공부량이 많으니까 이거는 뭐 최정 선수도 쉽게 타개할 수 있는 그러한 형태가 만들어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김은지 선수가 이곳을 두었어요. 이 수 역시 인공지능 추천수에 들어가는 아주 좋은 수입니다. 그러자 최정 선수가 한 칸을 뛰니까 또다시 뛰어요. 이 수도 인공지능 추천수예요. 그러니까 김은지 선수는 지금 여기 포석이 어느 정도 공부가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최정 선수 여기서 약간 조심해야 돼요. 자, 지금 이곳을 뻗었는데요. 자, 이곳을 뻗기 전에 먼저 이런 데를 하나 물어보고 지금 이렇게 변 쪽으로 가는 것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그러한 장면인데요. 여길 뻗었습니다. 그러자 이제 맛보기죠. 김은지 선수가 변을 차지했고요. 최정 선수가 이곳을 뛰어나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김은지 선수도 어느 정도 여기서 뭔가 보여주려고 할 텐데요. 일단 들여다봤어요. 연결을 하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띄워두었습니다. 여길 갈라가겠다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최정 선수도 지금 이 장면에선 이렇게 입구자로 두면서 하나 보강을 갔어야 돼요. 그러면 흑이 이렇게 두면 차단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요거 돌려치는 순간 흑돌이 잡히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백이 이렇게 입구자로 두게 되면 여기는 연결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두는 것이 최정 선수 입장에서도 가장 알기 쉬운 그러한 형태였는데요. 최정 선수가 좀 더 욕심을 냈어요. 갖다 붙이면서 이거 갖다 붙이는 수를 또 노려보고 있는 건데요.
이제 드디어 김은지 선수가 차단을 해갑니다. 자, 김, 최정 선수가 뭔가 살짝 미스를 했거든요. 자, 그러자 이곳을 하나 두고요. 자, 지금 이곳 두지만 두텁게 연결을 하니까, 자, 이 장면에서 여기 하나 찝어두는 수까지는 기분이 좋지만 여기서 이제 별다른 수가 없어서 여길 갖다 붙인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요렇게 받아주면 여길 하나 끊고요. 이곳 잡으면 이곳으로 찔렀을 때 여기 단수 치고 요렇게 단수 쳤을 때 이렇게 지금 단수 치면 흑돌이 아주 보기 좋게 걸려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김은지 선수도 그 뜻을 알고 연결을 해버렸어요. 그러자 이제 최정 선수 이곳을 뻗긴 했는데 여길 하나 찔림 당하고, 자, 이렇게 막히게 되니까 이게 지금 상당히 기분이 나빠요. 그냥 나가는 수는 불가능하죠. 이게 너무 지금 끊기는 게 한눈에 보이니까 최정 선수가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끼웠는데요. 자, 이건 무슨 뜻입니까? 여길 단수 치면 백 한 점을 희생해서 이렇게 타고 나가겠다는 뜻인데요. 흑이 빵 때림을 하면서 돌을 지금 연결시키면서 나가버렸기 때문에, 그리고 백돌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은 최정 선수가 좋지가 않았습니다. 역시 이곳이 갈라지니까 최정 선수가 약간 고생을 하게 되었는데요. 자, 그리고선 김은지 선수 지켜둡니다. 흐름 김은지 선수 초반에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러자 최정 선수가 하나 젖혀갔고요. 자, 이 장면에서 또 이 단 젖힘을 했어요. 자, 끊으려면 끊어보라 이거죠. 김은지 선수도 최정 선수의 펀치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뻗어두었고요. 그러자 하나 더 밀어두고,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연결을 했어요. 일단은 어느 정도 이제 최정 선수도 중앙으로 머리를 내밀었기 때문에 안정이 되기는 했지만 흐름은 확실히 김은지 선수가 좋습니다. 자, 그리고선 여기까지 지켰어요. 최정 선수가 이제 여길 하나 이렇게 물어보면서 이제는 여기 있는 돌을 좀 살려둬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이런데 막 돌이 오게 되니까 지금 이쪽 부분이 약간 약점이 있어서 여기 함부로 들어갈 수도 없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여기도 지켜둬야 되고요. 그리고선 또다시 알기 쉽게 이 선으로 달려두니까 확실히 김은지 선수가 포석에서 잘 됐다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최정 선수 이 장면에서 여기를 하나 살짝 갖다 붙입니다. 어떻게 둘 것인지 물어보는 건데요. 아, 지금 이 장면에서 김은지 선수 이렇게 호구를 쳤는데요. 지금은 여기를 호구 치지 말고 뻗었어야 됐어요. 자, 이곳을 뻗게 되면 이제 이렇게 하나 붙이고요. 자, 지금 이쪽으로 두어서 이렇게 패를 만드는 수순이 있긴 한데, 자, 이 패는 백이 하더라도 지금 이쪽 부분이 조금 엷기 때문에 흑도 충분히 버텨갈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 패를 흑이 이기게 된다면 백이 정말 위험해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패를 함부로 걸어올 수가 없는 게 현실인데 여기서 늦춰줬어요. 그러자 최정 선수가 단수 치고, 자, 지금 이렇게 되어서는 이제 최정 선수가 많이 따라갔습니다. 이제 김은지 선수도 약간 이곳에서 당했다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을 테니까, 자, 이곳 하나 물어봤고요.
지금 여기서 최정 선수가 살짝 물어봤습니다. 보통은 이거 연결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왠지 김은지 선수가 흔들리는 것 같은 모습을 보이니까 최정 선수 정말 노련합니다. 이 타이밍에 이곳을 하나 딱 물어본 거예요. 김은지 선수가 연결하면 이거 뭐 별 수 없거든요. 지금 이런데 뭐 연결해야 될 텐데 여기서 김은지 선수 도발을 했어요. 자, 이곳 도발하니까 이제 최정 선수는 여기선 thank you죠. 왜? 이곳을 갖다 붙이는 맥점이 생겼어요. 지금 여기서 뭐 이렇게 두는 수는 이곳으로 단수 치고 이렇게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잡으면 이렇게 단수 치는 순간 여기 돌이 떨어져 나가지 않습니까? 아, 지금 김은지 선수 순간적으로 뭔가 착각을 한 느낌이 들어요. 자, 일단은 끼워왔는데요. 아, 역시 그곳에서 단수를 쳐죠. 최정 선수 역시 놓치질 않습니다. 자, 연결을 하니까 이곳까지 연결했어요. 자, 지금 여기 있는 흑돌 아주 위험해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버텨가고 있는데 최정 선수가 이렇게 머리를 내미니까 지금 여기 흑돌이 활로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수상전과 백돌이 뭔가 걸려들 수도 있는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백은 잡혀도 큰 타격이 없지만 흑은 잡히면 바둑이 끝납니다. 자, 그래서 이곳으로 우여곡절 끝에 갖다 붙였어요, 지금. 자, 최정 선수도 젖혀갔고요. 김은지 선수가 이곳을 끊어갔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 단수 치고 이렇게 빠졌을 때 이곳으로 이렇게 잡으면 여길 이렇게 조여서 먹여치기 한 다음에 변삼수를 만든 다음에 이렇게 막아가겠다는 뜻이었거든요. 백도 이렇게 활로 늘리면 입구자로 가고요. 자, 이렇게 두었을 때 여기 막아요. 그러면 결국엔 백이 이곳으로 가야 되는데 이렇게 두었을 때 지금 이쪽으로 두는 수는 이 돌이 단수니까 끊어져서 곤란합니다. 그래서 여기선 이렇게 나오면 백도 이렇게 연결해야 하는데 흑이 막으면요. 지금 이쪽 부분 단수 치고 뭔가 여기서 수가 이렇게 늘어나야 될 텐데 지금은 이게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흑이 한 수 더 빠른 그러한 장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정 선수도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여기 흑 두 점을 준다고 해서 덜컥 여기 있는 두 점을 잡아서는 안 돼요. 그래서 연결을 했습니다. 자, 지금 이쪽을 연결했을 때 김은지 선수 드디어 이곳 붙여 뻗기 해놓고 기회를 만들었어요. 다시 잡아서는 사실 김은지 선수가 정말 위험했던 장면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 만들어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요. 자, 최정 선수 이 타이밍에 이곳을 단수를 쳤는데 이 수가 사실 좋지 않은 수죠. 왜냐면 김은지 선수가 지금 이런데 막아가면 여기 때리더라도 자, 지금 이렇게 막게 되면 지금은 여러분 여기 백돌이 잡히고 백도 여길 또 때려내야 되는데 이렇게 되게 되면 또 한 판의 바둑이에요. 물론 차이는 최정 선수가 살짝 앞서가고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안심할 수 있는 장면은 아니에요. 김은지 선수도 많이 추격할 수 있었던 장면인데요. 여기서 최정 선수가 단수를 쳤는데 아무런 의심 없이 그냥 받아주었습니다. 자, 이제 최정 선수는 이곳에서도 이득을 봤어요. 그리고선 여기까지 뛰어 들어갑니다. 자, 지금 이 돌만 살리면 된다 이 뜻이겠죠. 그러자 갖다 붙였는데요. 아, 지금 여기서도 이렇게 입구자를 두었다라는 건 이곳을 들여다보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뭔가 이쪽 부분을 뭐 이렇게 뒀다고 가정을 하면 여기 들여다보는 순간 정말 절묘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김은지 선수가 여길 하나 끊어갔어요. 이 끊어간 수도 아주 날카로운 수순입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백이 이렇게 두어서 살려고 한다면 지금 이쪽 부분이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여기가 선수가 듣게 되면 자, 이쪽 단수 치고 이렇게 뻗는 순간 여기 흑돌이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길 끊는 수가 백 넉 점을 공격하는 의미도 있지만 여기 흑돌을 살리는데도 아주 기가 막힌 역할을 하고 있는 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끊어간 수까지는 정말 좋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최정 선수도 약간 고비예요. 이거 끊어진 다음에는 이 돌이 살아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잡으러 오고 싶긴 한데 지금 이쪽 수산동도 걸려있지만 여기 수상전이 또 애매해져요. 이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곳을 끼워 갔어요. 일단 여기 우변에 있는 백돌 먼저 살려놓겠다 이러한 뜻인데요. 자, 지금 여기서 김은지 선수 아주 좋은 수가 하나 있습니다. 요렇게 한 칸 뛰는 수가 좋아요. 만약에 백이 이렇게 연결했다. 이 돌이 이미 살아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백돌을 크게 공격 가더라도 백이 아주 곤란한 그러한 상황이에요. 이곳 한 칸만 뛰게 된다면 지금 이 바둑 진짜 알 수 없는 그러한 장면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곳을 막았어요. 아, 지금 여길 막아줬단 말이에요. 최정 선수가 돌려치기를 하고요. 자, 지금도 이렇게 늦추면 안 돼요. 뭔가 이쪽 부분에서 여길 연결하는 것은 지금 뭐 이런 식으로 두기만 하더라도 여기가 살아가게 되면 지금 이쪽 부분 지켜야 될 때 여기 뭐 이렇게 붙여가기만 하더라도 이거 진짜 이거는 흑돌이 다 걸려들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이렇게 돌려서 뭔가 패라도 노려갔어야 돼요. 자, 이렇게 지금 패를 하면서 좀 더 강하게 버텨갔어야 되는데요. 아, 지금 김은지 선수 이렇게 느슨하게 두니까 여길 때려냈고요. 아, 지금 여기 쳐야죠. 쳐서 버텼어야 되는데 지금 이곳을 뚫는 순간 여기 이 흑 요석이 여기 두는 순간 잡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 지켜둬야 되는데 이제 백은 여기가 살아있죠. 지금 여길 갖다 붙이니까 여기 흑돌이 상당히 위험해졌습니다. 아, 김은지 선수 어, 조금 왜 이렇게 느슨하게 뒀는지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긴 한데요. 어쩔 수 없죠. 지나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길 뒀어요. 지금도 여기 두면 큰일 나죠. 이거 백 입장에서 여기 패 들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최정 선수도 조심조심 또 조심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을 두니까 뒤에서 단수를 치고요. 자, 지금 여길 돌려서 이 수수는 여러분들이 아직 조금 복잡하게 보이기는 하지만 이게 패빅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무슨 이야기냐면 이곳을 두고요. 이렇게 두었을 때 여기 하나 젖혀두게 되면 이렇게 두고 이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백이 여길 연결했다고 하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수상전을 돌입하게 되면, 자, 이렇게 때리고 지금 이쪽 부분을 때려가면서 이게 패빅이 되는 거죠. 자, 지금 여기 때려내면서 요거 할 수가 있는데 약간 백 입장에서도 이 돌과 수상전을 들이, 들어갈 필요는 아직 없지 않습니까? 백의 집이 상당히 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부분은 백 입장에서는 적어도 빅은 확보해 놓은 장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아, 이곳까지 연결하고요. 자, 안심을 하면서 바둑을 이끌어 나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최정 선수 이런 식으로 두어가면서 흑집을 자세히 보시면 여기 조금 있고요. 중앙에 조금 있습니다. 이미 승부는 최정 선수 쪽으로 많이 기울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장면인데요. 자, 지금 김은지 선수 하지만 불꽃 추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최정 선수도 뭔가 잡히지만 않으면 된다 싶어서 이렇게 두텁게 처리하고 있고요. 자, 이곳을 지금 메워왔어요. 그러면 이렇게 활로를 늘려놓고요. 자, 지금 여기까지 연결해놓고 딱 젖혀놓으면 이건 이 자체로 패빅이 되는 거죠. 이곳 교환합니다. 자, 지금 여기 밀어갔고요. 김은지 선수가 받으니까 때려냈고요. 자, 팻감 쓰고 있는데, 자, 이제 최정 선수, 아, 여기 팻감까지 알뜰하게 쓰고 있습니다. 자, 이제 늦췄어요. 자, 이제 늦췄기 때문에 최정 선수도 굳이 여기서 패를 더 이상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자, 이쪽을 뻗어둡니다. 자, 지금 이제 김은지 선수 이곳을 두면서 여기 백돌을 공격하면서 뭔가 집을 따라잡으려고 하는데 최정 선수가 이 돌을 살리지 않고, 만약에 최정 선수도 지금 이쪽을 두지 않고 뭔가 이렇게 뛰어나가면서 여기 있는 돌을 공격할 수도 있었는데 최정 선수는 이미 계산서가 섰습니다. 자, 이곳을 뻗고요. 자, 이곳을 두니까 또다시 밀고 들어가니까, 자, 지금 이곳 삼삼을 파게 되어서는 진짜 이제 흑이 더 이상 큰 집을 바랄 곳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최정 선수 너무 지금 안전하게 잘 두어 나가고 있어요. 한번 이곳에서 고비를 맞이하긴 했지만 그 이후부터는 정말 잘 두어 나가고 있는데요. 자, 김은지 선수도 이 바둑, 아, 초반에는 정말 좋았는데 최정 선수의 이 노련한 그러한 응수타진에 살짝 녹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아, 그래도 최정 선수가 얼마나 대단한 선수인지가 이런 장면에서 여실히 나타나는데요. 여러분들 김은지 선수 바둑 많이 보시지 않았습니까? 김은지 선수가요, 이렇게 최근에 약간은 좀 쉽게 패하는 적이 없었는데, 아, 유독 최정 선수만 만나면 김은지 선수가 실력 발휘를 좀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곳까지 두고요. 자, 이제 최정 선수 이런데 다 선수 교환해 두고, 자, 지금 아낌없이 단수까지 치고요. 이 돌을 이제 때려내서는 확실히 살아두었죠.
그리고 연결을 합니다. 자, 지금 계속 두고 있지만 여기 집이 상당히 많이 줄어들었고요. 이곳도 큰 집을 기대하기 어려워졌어요. 오히려 백집이 더 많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 최정 선수는 여유가 있어요. 자, 지금 이쪽으로 들어오는 수도 한번 노려볼 수는 있는데 지금 워낙 바둑이 긴박하다 보니까 지금 여기도 받고 여기도 받고, 아, 지금 너무나도 지금 안타까운 그러한 상황에 놓여있는 김은지 선수고요. 아, 최정 선수는 정말 대단합니다. 이 바둑을 이렇게 지금 역전시킨 다음부터는 완벽한 마무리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김은지 선수도 이게 결승 일 국이기 때문에 다음 판을 두기 위해서 좀 더 마음의 정리를 하기 위해서 바둑을 이끌어 나가고는 있는데 최정 선수의 노련함에 약간 김은지 선수 아쉽지만 조금 녹았어요. 특히 여기서 부분에서 이 응수타진을 다 받아준 것이 최정 선수의 어찌 보면 놀라운 승부수, 승부 호흡이고요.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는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었죠. 자, 여기 좌변에서 정말 큰 아쉬움이 남겨지는 그러한 바둑이었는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김은지 선수가 최정 선수에게 항복하고 말았습니다. 자, 돌을 거두고 말았는데요. 자, 최정 선수가 이번 여자 기성전 결승 일 국에서 김은지 선수를 꺾고 승리했다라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